앨리스 보든, 리시, 리지 러셀.
시, 십일월 달 초에 하고 마지막이다.
음, 야, 너는 앨리스 보든 할 거야?
어?
앨리스 러셀 할 거야?
뭐라고? 앨리스 러셀 할 거냐고, 앨리스.
이제 우리, 우리 결혼하면은 앨리스 보든 할 거야? 앨리스 러셀을 할 거야? 리지 러셀이 나냐고? 앨리스 보든이 낫냐고? 성 맞춰야 되잖아, 결혼하면.
아, 그럼 그렇게 물어봐야지.
아니야, 그냥 찰떡같이 알아들어야지!
아니, 아니, 앨리스 보든을 할 건지 리지 러셀을 할 건지가 물어봐.
맞아. 맞아, 그 얘기야.
리지 러셀 해주면 안 돼?
그래?
뭔가 박력 있잖아.
양, 리지 러셀?
싫어.
리지 러셀.
앨리스 보든 해.
앨리스 보든 해야지.
야, 솔직히 상속 받았으면
앨리스 보든!
근데 솔직히 거기 보든가가 다, 근데 거기 보든가가 솔직히 다 콩가루 집안이 됐잖아.
상속 받았잖아. 우리 집이 더 돈 많잖아. 근데 우리 집이 돈 더 많잖아.
아, 할아버지는 아닐 수도 있잖아.
맞아.
<laughs> 할아버지가, 할아버지 좋은 분일 수도 있어.
그래, 할아버지는 좋은 사람일 수도 있지.
<laughs> 아, 콩가루 아니야, 아직까지?
어,
아, 모르는 거야, 콩가루인지.
이미 그 집안 풍비박산 났는데 보든가가 있어, 이제?
다 웃어.
러셀로 와.
돈 더 많잖아.
그러니까 돈을 갖고, 돈을
싫어.
돈을 갖고?
갖고, 우리 집,
우리 그냥 꽁으로 다 먹으려고 하네?
안 되지, 안 되지.
아니지. 그거 알죠? 강준이. 네 돈도 내 돈?
너 웃기는 애네.
내 돈?
<laughs> 맞아. 네 돈 더 내 돈.
네 돈도 내 돈? 내 돈도 네 돈.
내 돈. 아, 웃기네.
그런 거지.
아주 웃기는 애야.
아니야, 우리 또 조상님은 또 좋은 분이 있을 수도 있어.
과연.
서운하다, 서운해.